자, 앞서서 우리가 2차전지 그중에서도 이제 전고체 배터리를 중점적으로 또 top pick 종목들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엔비디아 최근 주가가 좀 빠지고 있는데 사실 이제 딥시크가 등장을 하면서 충격 마이너스 17%의 충격을 받고 또 어떻게 꾸물꾸물 잘 올라왔는데 최근에 다시 한번 좀 내려갑니다.
네.
아, 이제 과도했다. 지금까지 어떤 AI의 어떤 사고방식이 너네 너무 막 이렇게 크게 막 뭐 엄청나게 비싼 장비들 계속 들어가서 투자만 어마어마하게 하고 그거의 효율성을 따지지 못했어. 근데 딥시크 봐라. 저렇게 작은 돈으로 되니까 야, 이제 좀 별로 장비 쪽에 어떤 수준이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지지 않겠냐, 투자가 좀 떨어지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와서 우려감이 있어요. 근데 이제 실적이 이번에 발표되는 실적에서 그것을 다 확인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아니야, 이미 얘네들 수주 받아서 계약된 게 <laughs> 얼마인데 이런 얘기도 있고. 자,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아직은 이제 엔비디아 실적을 이제 확인해야 되긴 하겠는데요.
네, 일단 4분기 실적의 월가 컨센서스가 지금 매출액이 380억 달러, EPS가 0.85달러로 좀 현재 좀 제시가 됐고요. 이 부분은 어제 데이터까지 좀 봤을 때는 뭐 380억 달러는 좀 충분히 좀 상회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4분기 실적은 EPS 기준에서도 한 0.95 정도로 좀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과 뭐 주당 순이익은 시장의 전망치를 좀 상회하겠다라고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엔비디아가 어제 주가가 좀 약세 보였지만 뭐 시간에서 소폭 좀 반등했던 점으로 좀 이루어졌고, 두 번째는 다만 이제 4분기 후 실적 이후에 뭐 4분기, 그러니까 2025년도에 가이던스, 올해 연간 가이던스를 좀 얼마로 좀 제시해 줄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좀 중요할 것 같고, 다만 좀 노이즈가 좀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우리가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3분기에서 4분기를 좀 넘어왔던 매출 총이익이 감소가 좀 됐습니다. 요번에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매출 총이익 부분은 3분기 대비해서는 한 25% 정도 좀 감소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부분은 뭐 크게 좀 우려될 수 있는 포인트는 아닌데, 관건은 이제 블랙웰이죠. 그러니까 4분기에 블랙웰에 대한 수요 확장성들에 관련돼서 강하게 젠슨 황 CEO가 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아마 4분기에 얼마만큼 실적 기여를 좀 했을까.
네.
근데 시장에 기대했던 것보다 뭐 블랙웰에 뭐 발열 이슈가 있었고 이게 뭐 양산에 지연된 노이즈가 좀 있었기 때문에 예상보다 출하량들이 좀 더 감소됐다면 이게 4분기 장사 잘했어도 2025년도 1분기 좀 삐걱대는 거 아닌가라는 일부의 우려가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 블랙웰의 양산 출하량들이 얼마만큼 증가될 수 있는 요인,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올해 가이던스를 좀 상향 제시할까. 그러니까 시장이 전망했던 데이터들을 보면 약간씩에 대한 온도차가 좀 있는데 대체적으로 가이던스는 좀 상향 제시했죠. 그러니까 작년 기준에서 보면 뭐 40% 정도 CAPEX 투자를 뭐 빅테크 기업들이 이번에 투자 확대하겠다라 좀 실적 발표 이후에 뭐 컨퍼런스 콜에서 언급을 했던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들을 좀 참고를 해보면 대체적으로 엔비디아는 4분기 실적 좋고 올해 guidance도 좀 긍정적으로 좀 더 확대해서 좀 제시하지 않을까. 이게 이 부분은 중요한 좀 기대 요인이 좀 될 수가 있겠고요. 다만 최악의 상황에서 블랙웰 관련된 뭐 노이즈, 양산 출하량들이 좀 감소됐다 또는 guidance가 예상보다 좀 못 미치는 그런 성과가 좀 발표가 된다면 반도체 소부장주들이 하루 정도 좀 조정을 좀 크게 좀 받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이 일부가 좀 우려되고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저는 뭐 view는 좀 긍정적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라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신다는 얘기 해주셨습니다. 우리 유창희 본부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진짜 엔비디아 이번에는 좀 고민을 좀 많은 그 실적 발표의 시즌이 아닌가 생각 좀 하고 있어요. 주가만 본다라면 사실은 이렇게까지 엔비디아가 빠질 건가 라고 보기에는 좀 너무 좀 매가리가 없다 생각 좀 하고 있거든요. 물론 전체적으로 보면 뭘 빠졌어 제자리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 딥시크 여파가 발생한 다음에 뭐 걱정하지 마, 투자는 계속 될 거야 하면서 올라왔지만 최근에 시장 하락을 실적 발표를 앞두고 나서 하락을 주도한 건 엔비디아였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근데 과거에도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를 앞두고 사실은 주가는 약세를 띄었어요.
맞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러다가 뭐야 입이 쫙 벌어지면서 왜 한 10% 10% 서프라이즈도 이런 서프라이즈가 없었던 거죠.
서프라이즈.
거기다가 젠슨 황의 어떤 그 화려한 언변 <laughs> 우리 없으면 못 안 돼 하면서 막 그런 것들, 이런 부분들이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젠슨 황이 그렇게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지. 그러니까 실적은 좋게 나올 게 맞지만 guidance라든지 앞으로에 대한 어떤 퍼포먼스 얼마나 보여줄지 잘 모르겠어요. 왜 그러냐면 지난 이제 어저께 그저께 나온 뉴스들을 보시면 샤오미가 시진핑, 마윈이 알리바바죠.
예, 알리바바.
3년간 75조 AI를 투자를 한다고 했거든요. 그럼 이거 다 어디 걸 쓰겠어요? 엔비디아 제품을 쓰겠죠.
중국 거 엔비디아 걸? 네.
그래서 보면은 그 중국 기업 H20 중국 전용 저사양 칩이잖아요.
저사양 칩이죠. 네.
H20의 칩 주문이 급증을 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비싼 제품도 잘 팔리고 싼 제품도 엄청나게 지금 팔려 하면 이렇게 예전 같으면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말하면 트럼프가 야, 너 잠깐 와봐 <laughs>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홍길동처럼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우리 판매 잘 되고 있다는 얘기를 못하는, 이게 분명히 중국 관련 딥시크 물어볼 거거든.
음.
그렇잖아요. 지금은 사실은 블랙웰이 원래는 말씀하신 것처럼 작년 4분기서부터 공급이 대량으로 들어갈 뻔했는데 발열 문제를 잡지 못해서 미뤘고, 이게 어쩌면 2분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얘기가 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미 주가에 좀 반영됐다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도 그리고 이제 1분기 실적이 조금 말씀하신 게 좀 줄어들 수 있다는 우려감이 블랙웰이 있으니까 호퍼칩 주문을 아까 우리 테슬라도 얘기했지만 신차 나오는데 왜 기존 차를 사? 이것처럼 자동차는 그럴 수 있지만 이거는 블랙웰인데 왜 호퍼를 사? 이럴 수 진짜 이건 차이가 엄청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블랙웰을 더 기다리지 하면서 매출이 지연되면 1분기 실적은 살짝 떨어질, 예상치보다는 좀 낮아질 수 있다는 우려감들이 좀 있는데, 이게 더 밀린다라면 한마디로 블랙웰의 대량 생산이 안 잡히면 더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중요하겠지만, 두 번째는 딥시크 때문에 AI 투자를 더 많이 한다고 하는데 근데 너 중국에다가 엄청나게 팔 거야? 이런 거에 대해서 예전처럼 당당하게 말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 뭐 그냥 우리 그런 것들은 대비는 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할지 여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된다.
음.
그래서 실적보다도 어떤 말들이 중요하고, 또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사실은 이번에 엔비디아 실적 주가 흐름은 그냥 so so? 그러니까 지금 어저께 마감한 게 한 130달러 정도 마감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뭐 올라온다고 해도 최근에 하락한 거 한 140달러 언저리 박스권 상단까지 정도 상승은 좀 가능하지만 그 이상으로 가기에는 조금 정말 엄청난 퍼포먼스가 나와야 된다 생각하고 있고, 이렇게 가려는 퍼포먼스는 언제 나오냐? GTC. 3월 GTC가 있거든요, 엔비디아가.
음.
그래서 이번 실적 발표는 약간 앙꼬 없는 찐빵 같은 느낌이 좀 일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오늘 우리나라 증시가 좀 상대적으로 강했을 수 있었던 것은 하이닉스가 상승할 수 있었던 거, 그리고 일부 반도체 종목들이 좀 반등을 할 수 있었던 거는, 물론 하이닉스가 3일 연속 하루 2% 이상 조정을 받은 것도 있으니까 저가 매수가 들어왔지만 엔비디아 어떤 기대감들이 있었던 건 사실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엔비디아가 진짜 만약에 최근에 미국 증시 3거래 연속 안 좋았잖아요. 이것을 되돌려주는 모습을 나온다라면 국내 증시는 다시 한번 지난주 수요일 고점도 뚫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우리가 그 <clears throat> 미국 시장보다는 한국 시장, 대한민국 시장이 훨씬 강한 모습을 잘 보여주고 특히 2월 달의 상승은 거의 전 세계에서 가장 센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엔비디아 방금 말씀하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앞에서 좀 그 전고체 배터리 얘기하면서 얘기했던 테슬라, 뭐 그 외에도 마이크로소프트도 영희마리가 없죠. 많은 종목들, 빅테크 기업들이 상당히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기업들이 좀 괜찮아. 근데 여기서 엔비디아의 어떤 실적적인 부분이 물론 이제 조금 요번에는 조금 뻔하고 약간 안고 없는 찐빵 같은 그런 상황이고, 오히려 되려 3월달 들어가서 좀 방향성을 크게 잡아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자, 일단은 어쨌든 이제 그 미국에 투자하시는 분들이야 엔비디아 뭐 많이 빠지면 또 저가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국내에만 투자하시는 분들은 또 어쨌든 영향력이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쨌든 SK하이닉스가 그래도 엔비디아 저렇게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강세를 나타내주고, 일부 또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 제가 여기 적어놨어요.
네.
지난 <laughs> 수요일에 얘기해 주신 거 그 심텍, 예, 심텍 제우스 이런 거 얘기해 주셨는데 대주전자재료도 있었고 적힌 대로 그대로 <laughs> 저는 다 적어놨습니다. 지난주에 언급해 주셨던 종목들 뭐 인데 심텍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우리가 엔비디아만 뭔가를 보면서 그 이렇게 기다려야 되냐? 아니야. 이제 또 반도체는 반도체대로 새로운 길을 HBM이 아닌, 근데 HBM은 기업의 서버 중심으로 들어가는 이런 쪽이면 개인 PC, 개인 모바일 요 쪽에 뭐 그죠?
그렇죠. 소캠이라든가 CXL 같은 거.
소캠 뭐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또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저변이 이렇게 넓어지는 새로운 방향성이 나올 수도 있어서 그쪽이 지금 괜찮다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엔비디아에만 너무 국한되지 말고 어쨌든 우리나라 기업에서 잘 가는, 우리나라 시장에서 잘 가는 그런 종목들을 지금 또 한번 짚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
어떻게 보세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우리나라가 엔비디아가 뭐 망하면은 국내 반도체 기업들이 다 망하는 것처럼 시장이 너무 수급은 좀 그렇게 반응을 하고 있잖아요. 일단 이 양상은 좀 달라지지 않을까. 이제 가장 첫 번째 시그널이 좀 됐던 게 hyperscaler들이라고 우리가 불리우고 있는 주요 빅 테크 기업들이 이제 엔비디아의 GPU를 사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는 우리 거 만들래. 그래서 지금 뭐 애플이라든가 뭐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뭐 인텔도 그렇고요.
네.
뭐 주요 뭐 메타라든가 뭐 마이크로소프트. 그러니까 우리가 클라우드 기업들이 과거에는 엔비디아의 GPU를 활용해서 뭐 서버를 만들어서 데이터 센터에 공급을 하는 그런 역량으로 좀 이어졌다면, 이제는 양상이 좀 달라져서 빅 테크 기업들이 자체 규격에 맞는 자체 사양에 국한된 이 자체 AI 칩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제 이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뭐 주문형 반도체 수요와 좀 맞물리면서 이게 또 다른 영역이 좀 된 것이죠. 엔비디아가 전체 그 AI GPU 시장을 지금 현재 한 90% 이상을 뭐 선점을 하고 있다라고 좀 봐야 되는 게 좀 맞을 것 같고, 물론 뭐 후발 주자는 뭐 AMD가 저는 10% 점유율을 과연 했을까 이런 생각 좀 있거든요. 아직까지 많아야 뭐 3% 5% 정도라고 좀 생각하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독주 체제가 뭐 향후 한 5년 10년간은 전 깨지지 않을 거라고 봐요.
네.
다만 이제 이게 집중됐던 수요가 균열이 생길 수 있는 요인들은 엔비디아가 가고자 하는 방향성과 좀 이탈되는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 칩 구현으로 방향을 바꾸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도 최근에 코멘트가 있었죠. 아, 우리도 커스텀 반도체 하겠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역량은 다른 영역에서 좀 확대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뭐 엔비디아의 value chain을 좀 구성하고 있는 HBM 관련주들의 악재라기보다는 전체적인 반도체 이 섹터 규모가 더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낙수 효과 관점에서는 반도체 기업들이 다 더 좋아진다고 봐야 되는 게 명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노이즈에 너무 흔들릴 건 아닌 것 같고, 이런 관점이라면 뭐 HBM의 시장성이 좀 커지는 관점에서 HBM 관련 종목들은 이미 좀 돈을 좀 잘 벌고 있잖아요. 장비주, 뭐 소재주 같은 경우에 뭐 작년 실적 성과가 좀 좋았기 때문에 올해도 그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 요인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지금 소캠이라든가 CXL 디램 같은 CXL의 경우에는 뭐 3월부터 SK하이닉스랑 뭐 삼성이 일부 좀 양산 체제를 좀 구축한다라고 좀 했기 때문에 다만 이게 수요가 지금 현재까지는 뭐 고객이 뭐 그렇게 많은 범위는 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적용의 관점에서 디바이스에 관련 영역들이 확대가 되면 점진적으로 커진 시장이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갖지만 이게 지금 현재 큰 돈을 좀 벌 수는 없다는 점.
네.
그렇다면 저는 이제 소캠을 좀 더 긍정적이게 좀 보고 있는데, 소캠이 지금 뭐 비싼 칩을 AI 데이터 센터향으로 좀 만들고 있는데 이거는 개인용 디바이스에 들어가는 AI 칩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뭐 노트북이라든가 뭐 휴대폰 같은데, 그 다음에 우리가 일상 가전 같은데, 그래서 개인이 활용하는 슈퍼컴의 기능을 좀 소화할 수 있는 AI 연산 체제를 소캠이라는 기술 체계를 엔비디아가 개발해서 여기에 또 다른 뭐 수요를 창출하겠다 이런 방향이기 때문에 뭐 종국적으로는 반도체 산업이 다 좋아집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우리가 개별적인 관련주들 보면 얘가 같이 엮여 있고 또 이분은 또 이렇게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선별적인 종목들의 흐름들을 좀 봐야 되지만, 중요한 거는 영업이익률이 높은 기업들, 많이 팔아서 많이 남기는 기업들 위주로 저는 재편해서 봐야지, 기대감 때문에 뭐 반짝반짝하는 종목들보다 숫자 잘 나오고 단순하게 숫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영업이익률이 상대적으로 좀 높은 기업들, 뭐 최근에 뭐 40%대가 넘은 OPM 기업들이 작년 뭐 장비주 중에 많았는데, 소재주가 이제 올해는 한 45%대 OPM 나오는 그런 기업들이 좀 연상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은 저는 뭐 지금부터라도 좀 관심 있게 좀 봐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판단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들 좀 보고 계세요?
일전에 좀 말씀을 했었죠. 제가 장비주의 경우에는 워낙 HBM 관련된 수요가 좀 크기 때문에 뭐 TLB 같은 경우나 뭐 PSK홀딩스, 뭐 한미반도체도 올해 뭐 실적 기대 효과들 물론 뭐 이원화 정책 때문에 노이즈가 있지만 대체적으로 실적은 좀 올해도 좀 저는 무난하게 성장할 수 있는 요인들 있지 않을까라 볼 수 있는데, 소재단에서는 좀 ISC 같은 기업들, 동진쎄미켐이 저는 많이 저평가됐다고 봐요.
뭐 어제죠. 회장님이 뭐 타계를 해가지고 경영권 분쟁이 뭐 있을 수 있다라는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슈 때문에 주가 좀 수급 변동이 좀 컸는데, 동진쎄미켐 자체의 어떤 사업 구조를 봤을 때는 굉장히 삼성전자가 지금 뭐 셧다운해서 이제 양산 규모를 좀 늘려가는 과정이라면 충분히 저는 뭐 주가적인 어떤 수익 부분은 올해는 좀 긍정적인 어떤 실적 개선을 좀 이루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드렸습니다.
네. 우리 유창희 본부장님의 종목 이야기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뭐 심텍.
네, 심텍.
네, 오늘 좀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는데 충분히 이제 그럼 저점이 확인된 거죠. 그러니까 저점이 확인된 거고, 심텍을 말씀드릴 때도 일단 어저께도 이제 지난주에 방송을 해드릴 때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일단 좀 조정을 받고 있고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돌아설 때 심텍을 같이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하이닉스가 돌아서면서 심텍이 올라왔어요. 그러면 어제도 저점이 확인됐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다 생각하고 있고, 어저께 이제 나온 뉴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삼성전자가 뉴스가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10세대 낸드 플래시 관련해서 일본 식각 장비를 도입을 하겠다 하면서 이게 이 TLE가 그 도쿄 일렉트론이거든요.
네.
도쿄 일렉트론의 장비를 사용하겠다라는 게 한 얘기가 좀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중국 특허를 활용해 가지고 그 낸드 플래시 경쟁력을 강화하겠다 얘기가 좀 있었어요. 예. 그러면 저는 만약에 뭐 중국 특허까지는 잘 모르겠고 도쿄 일렉트론하고 어떤 협업을 가져간다. 그러면 저는 우리나라 기업은 하나 머티리얼을 봐야 된다. 하나 머티의 지분 중에서 도쿄 일렉트론이 한 15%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충분히 만약에 도쿄 일렉트론의 장비가 들어가면 하나 머티리얼즈도 같이 매출이 동반해서 늘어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지분 구조를 좀 보신다라면 여기서 조금 느리긴 한데, 그래서 특히 이제 이 시각의 중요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거든요. 최첨단 반도체로 가면서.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라면 하나 머티리얼즈 주가가 어저께도 올랐었던 이유는 아마 그런 것들도 좀 반영됐다 생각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닥에서 돌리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긍정적이고 실적도 하나 머티리얼즈 나쁘지 않습니다.
네.
나쁘지 않다는, 그러니까 모회사가 그 하나 그 뭐냐 하나 마이크론이 그 모회사고 하나 머티리얼즈가 자회사인데 그 하나 마이크론보다 하나 머티리얼즈의 실적이 훨씬 더 좋고요. 영업이익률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감안하면 이쪽도 저는 조금 이제 지켜볼 수 있는 하나의 또 새로운 종목이 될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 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건 제우스 뭐 올라왔다가 좀 내려오긴 했지만 뭐 여전히 좀 살 수 있는 이제부터는 좀 눌린다라면 분할 매수해 볼 수 있는 기업이 될 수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두 분께서 반도체 이제 엔비디아의 뭐 실적 발표 부분들도 이제 눈여겨 봐야 되지만 또 그것과 좀 별도의 상황에서 갈 수 있는 것들, 영업이익이 매우 높은 그런 기업들 중심으로 또 종목들 꼭꼭 찍어 주셨으니까요. 또 종목들 다시 한번 체크하실 거면 한번 다시 보기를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반도체 이야기, 엔비디아 이야기 또 쭉 해봤고요. 이제 3월이 내 앞 코앞입니다. 3월에 대한 전략 이야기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